시간이 너무 잘 가. 나 미치겠어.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. 자, 우리 김재현 씨 노래는 다음에 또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. 정말 노래를 맛있게 잘 부르시네요. 네 분이 모두 형형색색 맛이 다릅니다. 축복받은 노래 집안입니다. 부럽습니다. 임영웅보다 훨씬 잘 부르시네요. 윤영웅님, 감곡 노래교실에 와 초대 안 해주셨어요. 정말 잘하십니다. 다음에 제가 노래교실 시작하면 그때는 초대 많이 할게요.
게임이 안 되지.
제가 이제 저하고 4살 차이다 보니까 둘째 밑에가 되다 보니까 형님이 조금 이렇게 말 한 번씩 하기가 좀 두렵나 봐요. 그래서 저한테 형님 한번 갈게요 소리도 안 하셨어요. 콩콩이가 문자 주셨네. 잘하시네요. 여러분들 콩콩이가 누군지 잘 모르죠? 저도 잘 모릅니다. 정갑수님 잘 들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김선자님 앵콜 앵콜, 박미경님 바다 경기 라이브 2부로 또 하면 안 됩니까? 아이고 오늘 2부를 생각을 아이고 힘들어. <laughs> 노래 좋고 감정 좋아요. 최순옥님 제일씨 노래 못 들었습니다. 인숙씨가 아이고 그래요. 조금 일찍 오시지. 자, 이번에는 내 동생 기타를 잘 친다 했으니까 동생이 기타를 치면서 제가 추억의 소야곡이라는 노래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. 자, 동생분 이리 오고 추억의 소야곡 하면서 노래. 동생들이 노래를 잘하니까 제가 괜히 또 부담스럽네. 평소 때는 여사를 했는데. 자, 일단 추억의 소야곡 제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그 얼굴이 보고 싶어라. 몸부림치며 울며 떠난 사람아, 저 달이 밝혀주는 이 창가에서 이 밤도 너를 찾는, 이 밤도 너를 찾는 노래 부른다. 다시 못 올 옛사랑이 안타까워라. 못생긴 내 마음만 원망하건만 그래도 못 잊어서 이 한밤에도 그 이름 불러보는, 그 이름 불러보는 서글픈 밤아. 아.